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예수님 이야기 제사 단원의 삼백이십일 회가 되겠습니다. 아, 이 시간의 주제는 천국 복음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로 삼십팔 절까지 한 번 더 읽어보죠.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 이 시간 함께 나눌 주제는 천국 복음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도시, 모든 마을에 다니시면서 말씀을 가르치셨고 그 다음에 하신 일은 천국 이야기를 들려주셨죠. 천국 복음. 천국 복음은 우리 인간의 존재의 목적이며 역사가 흘러가는 궁극적인 종착역이기도 합니다. 세상의 모든 가르침은 세상 나라에 멈춰 있지만 예수님의 가르침의 중심은 세상 나라가 아니라 항상 천국이었습니다. 본문에서도 예수님이 두루 다니시면서 한편에서는 성경을 가르치셨고 또 한편에서는 천국 복음을 전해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good news를 말합니다. 좋은 소식이죠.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주, 주, 좋은 소식은 바로 천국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세상의 수많은 책들 속에는 아, 천국은 없습니다. 아무리 유명한 리더십의 책이라도 그 안에 천국은 없습니다. 모두가 다 이 세상 나라에서 잘 살고 잘 되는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는 것이죠. 네, 사실 알고 보면 천국이 없으면 아무리 세상에서 잘 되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도 시간이 조금만 지나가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성공을 하는 소식도 또 우리가 살아가면서 행복하다고 하는 것들도 결국 잠시 시간이 지나가고 나면 아무것도 남아있는 게 없는 거죠. 그래서 세상에서 제일 많은 것을 가지고 제일 성공했다고 하는 왕 솔로몬 같은 사람도 나중에 가서는 바람을 잡는 것과 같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고 헛되다. 결국은 내가 가지고 싶은 걸 다 누리고 살았지만 마지막에 보니 바람 잡는 것 같더라.
남아있는 게 없는 거죠. 지금은 괜찮은데 이게 자꾸 간단 말이에요. 시간이 흘러가. 지금 성공했는데 이게 계속 머물러 있으면 좋은데 이게 흘러가는 거예요. 이게 시간이 흘러가고 나이 먹고 들어가면 이제 남아있는 것은 그 나라에 갈 시간만 앞에 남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때 그 나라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얼마나 소망을 갖고 그 나라에 들어갑니까? 그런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두려운 거죠. 죽음이 무서운 거고 두려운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잘 되는 이야기도 물론 이 땅에 머물러 있는 시간 동안은 좋은 이야기지만은 그러나 인간에게 궁극적으로 정말로 좋은 소식은 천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천국은 오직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만 들을 수 있고 볼 수 있습니다. 세상은 천국을 모르기 때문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천국에서 오셨고 천국의 주인이기 때문에 그곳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그가 세상에 오신 것은 바로 이 나라 천국을 전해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죠. 우리 기독교인들, 예수님 믿는 사람들도 신앙이 이 세상 나라에서 예수 믿어서 잘 되고 사는 것만 생각을 하면 어느 땐가 믿음을 버리게 되는 날이 옵니다. 이 세상 것들은 결국 지나가고 무너지는 것들이니까요. 이것들을 가지고 있을 때는 주님을 잘 믿다가 다 무너지고 사라지면 어? 예수님 왜 다 날 버렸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 신앙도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중심으로 믿고 살면서 이 땅에서 살아야 그것이 성공하는 신앙이 될 수가 있죠. 저 같은 경우도 어, 이 세상의 것들이 다 무너지는 시련들을 거칠 때 예수님을 버리려고도 했었던 거죠. 왜냐하면 그때까지의 신앙은 천국에 대한 신앙보다는 세상에서 예수 믿으면 잘 살고 잘 되고 이 개념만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어느 날 잘 되고 잘 되는 게 안 되는 날이 온단 말이죠. 자, 그때 이제 우리는 이제 예수님이 왜 날 버리셨나? 그분이 계시나 안 계시나? 아, 난 그분이 이제 안 믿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그분이 저를 다시 부르셔서 이렇게 천국 안으로 인도해 주셨던 거죠. 그래서 그 다음부터 제가 다시 신앙에 바로 서고 돌아오게 됐던 것의 핵심은 성경 속에서 천국을 보기 시작을 했을 때입니다. 그때 저에게 참 저를 붙잡아 줬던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삼 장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입니다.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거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예수님은 하늘에서 오셨고 그가 그곳에서 보고 들은 것을 세상에 오셔서 증언해 주신 거죠. 그래서 이때부터 저는 천국을 연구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 천국을 연구하면서 야, 성경 속에 천국이 이렇게 많이 들어있구나. 나중에 이게 너무 좋아서 이거 만드느라고 이걸 위한 다큐멘터리 한번 만들어보자 해서 잃어버린 천국을 찾아서라는 주제로 다큐멘터리도 만들고 그러면서 평생 살아왔습니다. 어느 분이 저한테 그런 이야기예요. 목사님은 왜 이렇게 천국 이야기를 많이 하세요? 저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곳이 바로 저의 꿈이 이루어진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꿈. 사랑하는 가족들과 자녀들과 함께 영원히 영원히 고통받지 않고 병들지 않고 영원히 아름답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이 꿈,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이 꿈이 세상 나라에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그분의 나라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누가복음 사 장 사십삼 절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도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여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해주려고 세상에 오신 거죠. 그래서 그분의 모든 가르침 속에는 항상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있고 그래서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거죠. 사실 알고 보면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사실 천국입니다. 현실에 살고 있지만 현실은 금방 다 지나가고 마침내는 천국이 눈앞에 있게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천국은 인간의 본능적인 욕구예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을 보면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다고 했어요. 그래서 사람 속에는 하나님의 속성이 담겨져 있는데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의 성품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영원성이에요. 인간은 영원한 삶, 인간은 영생을 사모하는 마음을 본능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세상에 존재하는 궁극적인 목적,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신 목적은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살게 하기 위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서 영원히 살도록 하시려고 우리를 영생하는 존재로 만들어 주신 것이죠. 그래서 인간 속에는 이 살고자 하는 생명에 대한 욕구, 그것도 잠시 살다 끝나는 게 아니라 영원히 살고자 하는 생명의 욕구가 우리 안에 있는데 이것을 영생의 욕구라고 말합니다. 제가 오래전에 우리 군인들에게 리더십을 교육하기 위해서 전방부대를 방문했던 일들이 있었습니다. 한 사 년 동안 군인들에게 리더십 교육을 했는데요. 그때 이제 가면은 군인들이 이제 모여요. 그때 제가 어느 날 그런 이야기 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살고 싶어요? 죽고 싶어요? 그랬더니 다 살고 싶다는 거예요. 그럼 몇 년쯤 살게 해줄까요? 얼마큼 살면 좋을까요?
그랬더니 이왕이면 오래 사는 게 좋죠. 오래? 맞아요. 여러분들은 오래 살도록, 그 오래는 영원히 살도록 만들어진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생명을 사랑하는 거예요. 죽고 싶은 사람 없어요. 다 살고 싶은 거죠. 그것도 오랫동안, 영원토록 살고 싶은 거죠. 그런 이야기를 나눈 때가 있었습니다. 인간 속에는 이 영원한 생명에 대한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게 전도서 삼 장 십일 절인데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우리 속에는 삶에 대한 욕구가 있어요. 살고 싶다. 그것도 영원히 살고 싶은 욕구가 있습니다. 바로 이 천국에서의 영원을 영생하는 본능이 우리 사람 속에 있는 거예요. 사람 속에는 영원을 사모하는 본능이 있습니다. 이것은 인간 존재의 목적이죠. 그러므로 인간은 이 땅에서 살지만 결국은 세상 것으로 만족하지 못합니다. 인간의 영혼은 세상 것으로 만족이 안 돼요. 천국에서 영원히 살도록 돼 있기 때문에 천국을 만나야 인간은 만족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세상은 온통 이 땅의 것들만을 가르치고 이것들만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의 행복의 모든 것인 줄 알고 이걸 쫓아다니다가 나중에 가서는 야, 참 다 헛되네. 아무것도 아니네. 그러면서 이제 어, 세상을 떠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바로 인간의 욕구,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것, 그 천국을 사람들에게 전해주셨어요. 그분만이 그 나라를 전해줄 수 있는 거죠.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을 보면 그분이 세상에 오셔서 맨 처음으로 들려주신 말씀이 바로 천국이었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리고 그분은 항상 이 땅에 머무는 동안 천국 이야기를 하셨고 천국을 경험하게 하셨고 천국의 문화를 살아주셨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그가 세상 떠날 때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낙원은 천국의 또 다른 이름이거든요. 낙원이란 천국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예수님의 나라는 세상 나라가 아니라 천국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세상에 오셔서 그분의 나라를 전해주셨죠. 사실 이 천국은 예수님의 나라일 뿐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나라이기도 합니다. 우리 역시 이 땅에 영원히 살기 위해 온 게 아니라 천국으로 가기 위해서 이 세상을 나그네처럼 거쳐가는 것이죠. 주님은 세상에 오셔서 그분의 나라를 세 가지로 전해주셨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천국은 이와 같은 곳이다 라고 전해주셨고, 다음에는 천국의 경험을 시켜주셨는데 천국의 자유를 사람들에게 경험하게 했어요. 그게 치유와 또 죄사함과 이런 것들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천국은 사랑의 질서가 살아있는 곳이잖아요. 인간의 가치가 존중의 여김을 받는 곳이에요. 바로 그런 문화를 사람들에게 살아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계신 곳에는 항상 천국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세상 나라에 살고 있지만 천국에 대한 확실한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이곳이 나의 꿈이 이루어진 내 나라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천국을 갔다 왔던 사도 바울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골로새 삼 장 일 절 이 절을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저 위에 있는 것. 그것을 보여준 것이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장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 저 위에 있는 곳이에요. 역사는 그곳을 향해서 가고 있고 오늘 저와 여러분도 그곳을 향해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천국이 우리 인생의 중심이 될 수 있기 바랍니다. 이 시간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